안녕하세요, 프래스입니다. 제가 지금 정말 재밌게 타고 있는 써론 라이트비입니다. 어, 자토바이라고도 부르긴 하지만 엄연히 따지면은 전기 스쿠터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 도로를 못하지만 어, 정발로 출시하고 limit이 걸려 있으면은 도로에는 탈 수 있습니다. 대신에 합법 불법 그 사이에 있기 때문에 약간 애매한, 음, 전기 스쿠터입니다. 이걸 도로용으로 타시는 건 정말 추천 안 드리고요. 그래서 요런 건 간단한 산이나 그런 데 갈 때 상당히 재밌게 탈 수 있는 전기 스쿠터입니다. 금액대는 지금 신차 기준은 직구로 해서 좀 싸게 구입하면 한 오백만 원, 그리고 정발 같은 경우에 거의 육백만 원. 약간 연식마다 차이가 있긴 한데 요거는 이십사 년식으로 출력은 육 킬로와트, 마력으로 환산하면 팔 마력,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 육십 볼트 사십 암페어. 이거를 장거리 주행하려면은 차라리 정말 스쿠터 사시는 게 맞고요. limit을 풀고 최고 속도는 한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가고요. 어, 대신에 그 속도로 계속 타면은 이거 한 삼십 분이면 아마 배터리가 거의 다 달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속으로 시속 사십 킬로미터 이하로 타시면은 한 칠십 킬로미터? 아, 팔십 킬로미터 정도 가량 탈 수 있고요. 자, 전체적인 사이즈를 보면 길이는 천팔백팔십오 밀리미터, 폭은 칠백팔십 밀리미터, 그리고 높이는 천오십 밀리미터입니다. 근데 원래 순정 같은 경우에 핸들이 좀 낮은데 요건 대부분 구매하시고 타시는 분이면 핸들을 보통 대부분 다 올리고 타십니다. 자, 라이트비 시트고는 팔백삼십 밀리미터로 좀 높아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워낙 경량이고 시트가 얇다 보니까 성인 남자가 타면은 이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보면 한 백칠십? 여자 같은 경우도 백육십 정도면은 타는데 전혀 문제 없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어, 큰 바이크는 아니고 작은 바이크라 탑승만 하면은 이렇게 다운 주저앉아 가지고 타시는데 문제 없습니다. 중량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포함해서 오십칠 킬로그램 정도고요. 배터리를 빼면 사십육 킬로그램. 사십육 킬로그램 정도면은 성인 남자가 쉽게 들, 쉽게, 쉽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들고 막 움직이고 하고 편하기 때문에 이거 정말, 어, 엔듀로에 비해 훨씬 다루기 쉬운, 음, 전기 스쿠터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 조금 큰 거면은 핸들 돌려가지고 하면 어느 정도 들어가고요. 그래서 저는 실내 보관할 수 있는 장점 때문에 요거를 기대하고 있다가 좋은 매물 나와서 구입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작지만 산악용 오토바이답게 트레이블 앞에 들어가는 범위가 이백 밀리미터고요. 뒤쪽은 이백십 밀리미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무릎 높이 이상에서 점프를 해도 얘는 충분히 받아줄 정도의 성능이 되고요. 하지만 이 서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저가형이 들어가서 만족도는 아주 적습니다. 어, 출력 대비 워낙 가볍다 보니까 앞바퀴 드는 거는 아주 쉽고요.
뭐 계단이나 아니면 산, 가벼운 산 같은 경우는 아주 쉽게 등반하고요. 그리고 이십오 킬로미터로 도로에서 탈 수 있지만 도로에서 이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나가는 건 제가 봤을 때는 어, 차가 옆에서 추월을 너무 많이 하니까 위험해서 그런 건 추천 안 드리고요. 아예 limit을 풀고 타면 그것도 불법이기 때문에 그 문제도 있고요. 배터리 제거하면 사십칠 킬로그램라 자전거 캐리어 중에 좀 튼튼한 애들 같은 경우에 그냥 적재가 가능해서 쉽게 이동도 가능하고요. 전에도 이엠티비까지도 생각했지만 이엠티비는 uphill보다 다운힐 쪽에 조금 초점이 맞춰져 있고, 금액대도 일단 기본이 오백? 거기에서 좀 괜찮은 건 한 천만 원까지 가다 보니까 음, 저는 또 오토바이 좋아하고 얘가 훨씬 만족스럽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배터리, 요거 눌러서 배터리 양 표시가 되고요. 여기 유에스비 있는데 이건 한 번도 써본 적 없고요. 이거 거의 불필요한 거라 왜 달려있는지 모르고. 자, 그리고 라이트 이렇게 스위치가 대부분 달려 있어서 이렇게 on off해서 야간에도 어느 정도 주행할 수 있고 주간에도 끄고 탈 수 있고, 그리고 여기 간단한 디스플레이와 이피 모드와 스포츠 모드 두 가지가 있고 클락션도 있습니다. 어, 클락션 소리는 오토바이랑 동일하고요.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반대쪽에 키 꽂는 곳이 있고, 뺄 때 차단기를 또 내리고 여기 컨트롤러 선과 메인 파워선이 있어서 여기서 뽑으시면 탈부착이 용이합니다. 배터리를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여기 커넥터 홀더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충전하시면은 바로 되고요. 충전기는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어, 완충 시간은 영 퍼센트에서 완충까지는 한 네 시간 걸리고, 하지만 배터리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십, 삼십 퍼센트에서 대부분 충전하고, 기본적으로 완충했을 때 전기세 같은 게 한 오백 원이나 그 이하 정도 들어서 상당히 유지비가 저렴하고, 대신에 그렇다고 내연기관을 비교했을 때 간혹가다 배터리가 돌연사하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면은 또 엄청 싸다고 말씀은 못 드립니다. 이게 써론이 가장 유명하고 가장 초기에 나왔기 때문에 어, 국내나 외국이나 가장 많이 풀려 있고, 어, 튜닝 파츠나 여러 가지 옵션은 이베이도 있고 아니면 알리도 있고 타오바오도 물론 있고 거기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 써론 라이트비 요거 올리고 바로 판매할 계획인데, 판매하는 이유는 자, 작년부터 얘와 비슷한 모델인데 출력이 훨씬 좋고 서스도 훨씬 좋아진 컴팩트 바이크가 엄청 많이 나왔고, 거기에서 이 배터리 런타임까지 훨씬 훌륭한 컴팩트 바이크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거와 같이 다니거나 좀 더 여기에서 출력을 보강하던가 브레이크를 보강하던가 뭐 서스를 보강하다 보면은 차라리 그거 사는 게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제가 입문은 정말 잘했지만 부족함이 많이 느껴서 지금 판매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말고, 음, 작년에 나온 스팅 프로라고 고바이크로 다, 어, 탈 계획입니다. 그리고 저렴하게 중고로 구입하면 그 거의 비슷한 가격에 팔리기도 하기 때문에 요거 한번 생각 있으시면 써론 라이트비 정말 추천드리면서 이상 프레스였습니다.